삼각함수 그래프 일 단계. 이번 시간에는 탄젠트 그래프를 이용한 각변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사인과 코사인의 각변환에 대해서는 배웠었죠? 어떻게 썼나요? 이렇게 사인, 코사인 그래프를 그려놓고 여기까지 세타라고 했을 때 여기까지 칠해지는 부분들, 이렇게 삼각형 모양, 막대기 모양을 각각 사인 세타랑 코사인 세타라고 부르기로 했었죠. 자, 이 모양을 이용하는 것들 탄젠트 함수에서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됩니다. 자, 탄젠트 함수도 한번 그려볼게요. 한 주기만 그려볼 거예요. 이렇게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여기에 점근선을 그리고 이 사이에 있는 한 주기의 탄젠트 그래프만 그리면 이렇게 생겼겠죠. 자, 여기서 여기를 세타라고 했을 때요. 여기까지 색칠을 하면 삼각형 모양이 나오죠. 우리는 앞으로 이 탄젠트 함수에서의 삼각형 모양이 나오면 탄젠트 세타라고 부를 겁니다. 밑변이 세타면요. 자, 물론 이게 삼각형 모양이 사인 세타랑 비슷한 모양이지만 사인 세타는 알고 보면 위로 볼록하지만 탄젠트 세타는 약간 아래로 볼록한 모양이죠. 자, 그걸 참고하시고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나오면 우린 탄젠트 세타라고 부를 거다. 자, 마찬가지로 이번엔 거꾸로 점근선에서 세타만큼 움직이면, 자, 여기를 색칠을 해볼까요? 점근선에서 세타만큼 왔다면 막대기 모양이 하나 나오죠. 좀 뾰족한 막대기 모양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앞으로 막대기 모양이 나오면 우리는 탄젠트 세타분의 일이다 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자, 삼각형 모양은 탄젠트 세타, 그리고 길쭉한 막대기 모양이 나오면 탄젠트 세타분의 일, 탄젠트 세타를 역수취해 주시면 돼요. 자, 이 두 가지 일단 이유를 모르셔도 필기하시고 암기하셔야 됩니다. 암기를 먼저 해두시고요. 자, 앞에 삼각형이 탄젠트 세타인 건 너무 당연하죠. 그 세타만큼 갔으니까. 근데 점근선에서 세타만큼 뒤로 왔을 때 막대기 모양이 나오면 왜 탄젠트 세타분의 일인가 하는 거는 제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요. 일단 암기를 먼저 해두시고 문제에 먼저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기 다 하셨으면 다음 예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탄젠트 육분의 칠 파이를 구하라고 했어요. 자, 탄젠트 육분의 칠 파이. 일단 탄젠트 함수를 먼저 그려주고요. 그래프를 그려주고, 탄젠트 육분의 칠 파이는 탄젠트 육분의 육 파이에다가 육분의 파이를 더한 거죠. 육분의 육 파이는 파이니까, 그러니까 탄젠트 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입니다. 자, 해볼게요. 자, 파이만큼 가서, 그러니까 파이에서 출발하라는 얘기입니다. 육분의 파이만큼 더해라. 자, 육분의 파이만큼 더하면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만큼 오른쪽으로 가겠죠.
그렇죠? 자, 그럼 그 부분만 색칠을 해주는 거예요. 자, 무슨 모양입니까? 삼각형 모양이죠. 삼각형 모양. 그러면 탄젠트 세타라고 하는 겁니다. 세타가 육분의 파이죠. 밑변의 길이가 세타라고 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육분의 파이만큼 갔으니까 탄젠트 육분의 파이. 자, 그래서 탄젠트 육분의 파이는 어떻게 구합니까? 육분의 파이 특수각이죠. 삼각형 이 모양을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대 일 대 루트 삼에서 육분의 파이를 왼쪽에 두고 밑변분의 높이하면 루트 삼분의 일, 유리화하면 삼분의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삼각형 모양 나오면 탄젠트 세타다. 세타는 밑변의 길이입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탄젠트 삼분의 오 파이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탄젠트 그래프 다시 그려볼게요. 그린 다음에 탄젠트 삼분의 오 파이면요. 탄젠트 삼분의 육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만큼 뺀 거죠. 왜 삼분의 육 파이로 만들었냐면 그게 이 파이니까요. 자, 이 파이만큼 가서 삼분의 파이만큼 뺀 거란 얘기죠. 자, 그럼 이 파이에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이 파이에서 출발해서 삼분의 파이만큼 뺐다. 그러니까 삼분의 파이만큼 왼쪽으로 간다 라는 얘기죠. 자, 그 부분만 색칠을 하는 겁니다. 무슨 모양이에요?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다시 나왔습니다. 그렇죠? 삼각형 모양이 나오면 탄젠트 세타다. 세타는 밑변의 길이라 그랬죠? 자, 밑변의 길이 삼분의 파이니까 탄젠트 삼분의 파이. 탄젠트 삼분의 파이는 몇이에요? 루트 삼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중요한 거, 위로 올라왔냐 아래로 내려왔냐에 따라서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를 항상 챙기셔야 됩니다. 자, 이 그래프를 보니까 아래로 내려왔죠? 그래서 앞에 마이너스를 꼭 붙여주셔야 됩니다. 이거 마지막에 까먹지 마세요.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탄젠트 이분의 삼 파이 더하기 육분의 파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뒤에 붙어있는 각도가 복잡해 보여도요. 똑같이 탄젠트 그래프 그리고 이분의 삼 파이에서 출발해서 육분의 파이만큼 앞으로 가든 뒤로 가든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프 그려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이분의 삼 파이면 어디예요? 이 점근선에서 출발하라는 얘기네요. 그렇죠? 자, 점근선에서 출발하는 것도 우리 아까 배웠습니다. 자, 이분의 삼 파이에서 출발해서 육분의 파이만큼 더 했으니까 앞으로 가면 되겠죠? 자, 그 부분만 색칠하겠습니다. 무슨 모양인가요? 그렇죠. 이런 막대기 모양이 나왔죠? 막대기 모양이 나오면 탄젠트 세타분의 일. 세타는 밑변의 길이라고 했습니다. 자, 밑변의 길이 세타 몇이에요? 육분의 파이죠. 그러니까 탄젠트 육분의 파이분의 일이 되는 겁니다. 탄젠트 육분의 파이가 아까 계산했을 때 루트 삼분의 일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루트 삼분의 일 분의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번분수 정리하면 루트 삼이 되는 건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게 위로 올라온 모양이냐 아래로 내려간 모양이냐에 따라서 플러스 마이너스. 자, 이거 아래로 내려갔죠? 그래서 앞에 마이너스 꼭 붙여주셔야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이제 아까 제가 설명해 드린다고 했던 부분, 왜 점근선에서 출발해서 세타만큼 오면, 그러니까 막대기 모양이 생기면 왜 탄젠트 세타분의 일이 되는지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점근선이 있는 부분에서 세타만큼 뒤로 온 상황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색칠했을 때 이런 막대기 모양이 나온다고 했죠? 그랬을 때 탄젠트 세타분의 일이 되는데, 자, 이게 왜 그런 거냐면요. 잘 보세요. 이 각도가 몇입니까? 결국에 이분의 파이에서 세타만큼 뒤로 왔으니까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인 지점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탄젠트 함수에 쟤를 집어넣으면 탄젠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저 값이 몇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탄젠트 세타분의 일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제가 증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직각삼각형 하나 준비하고요. 여기 각도를 세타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각변의 길이를 에이비씨라고 했을 때요. 탄젠트 세타는 뭡니까? A분의 B죠. 밑변분의 높이니까. 이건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 각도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자, 삼각형 내각의 합은, 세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니까요. 백팔십 도에서 저 세타랑 구십 도를 빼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백팔십 도, 파이에서 세타랑 구십 도인 이분의 파이를 더한 걸 빼준 거라는 거죠. 자, 쟤를 정리하면 몇이 나옵니까? 그렇죠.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나옵니다. 아까 봤던 모양이죠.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아, 저기 나머지 한 각의 크기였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탄젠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구하면요. 어떻게 됩니까? 오히려 B분의 A가 되겠죠. 그렇죠? B가 밑변이 될 거란 얘기예요. 이렇게 봤더니 어떻게 돼요? 얘네 둘이 역수 관계라는 게 보이시나요? A분의 B, B분의 A. 그래서 탄젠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탄젠트 세타분의 일이다 라는 걸 제가 증명을 해드렸고요. 자, 이 증명 과정 이해 안 되시면 그냥 넘어가셔도 좋습니다. 그 대신 저 막대기 모양이 나오면 무조건 탄젠트 세타분의 일, 즉 역수를 취해준다는 거 절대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연습 문제 충분히 풀어주세요. 감사합니다.